양띠 여러분, 흙의 따스한 에너지를 타고난 여러분의 온화한 매력과 안정된 기회를 창조하는 힘이 얼마나 특별한지 아시나요? 로또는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하늘과 땅의 조화로운 흐름 속에서 재물의 문을 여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오늘은 양띠 여러분을 위한 1169회차 로또 행운 숫자 3개와 절대 피해야 할 숫자 3개를 알려드릴게요. 행운은 마음을 차분히 정돈하고 기운을 읽는 자에게 다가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당첨되면 이루고 싶은 소원을 댓글로 한 줄씩 남겨주세요. 매일 여러분의 행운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합니다. 양띠 여러분, 흙의 부드러운 기운을 품은 여러분은 따뜻한 품성과 안정된 선택으로 복을 쌓아갑니다. 2025년 4월 26일 불의 열기가 솟는 을사년, 흙과 금이 단단히 어우러진 경진월, 그리고 물줄기가 흙을 촉촉이 적시는 을축일이 만나는 날입니다. 불은 양띠의 따뜻함을 돋우고 금은 그 선택을 빛나게 하며 물은 안정된 흐름을 더하니 양띠의 온화한 직감이 재물의 기회를 열기에 최적의 날입니다. 첫 번째로 숫자 4를 선택하세요. 흙이 금을 감싸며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현실에 뿌리내리게 해 실질적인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로 숫자 5를 선택하세요. 흙의 중심이 금을 안정시켜 변동성을 완화하고 꾸준한 성장을 돕습니다. 세 번째로 숫자 35를 선택하세요. 금과 물의 조화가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장기적인 투자로 연결해 큰 결실을 맺게 합니다. 첫 번째로 숫자 1은 절대 고르지 마세요. 목의 기운이 금을 방해하며 예상치 못한 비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숫자 18은 피하세요. 금과 불의 과도한 결합이 흐름을 뜨겁게 만들어 최종 정산에서 손실을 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숫자 33은 선택하지 마세요. 금의 에너지가 지나치게 강해 변동성이 커져 안정적인 운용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따뜻한 지혜로 4, 5, 35를 조합하면 부드러운 흐름 속에서 빠른 수익이 찾아올 것입니다. 지금까지 양띠 여러분의 사주와 오행의 조화를 바탕으로 1169회차 로또에서 행운을 부르는 숫자와 피해야 할 숫자를 알려드렸습니다. 로또 당첨의 비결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흙의 따스한 기운을 타고난 양띠의 부드러운 직감과 하늘과 땅의 흐름을 읽는 안정된 선택에 있습니다. 2025년 4월 26일 을사년의 불기운, 경진월의 금과 흙, 을축일의 깊은 물줄기가 조화를 이루는 이 특별한 날, 양 여러분의 온화함과 신뢰가 재물의 샘을 열 열쇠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옵니다. 지금부터 재물운을 높이는 구체적인 실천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침에 맨발로 흙길을 걸으며 흙의 에너지를 느껴보세요. 양띠의 본질인 흙은 안정과 따뜻함을 상징합니다. 흙을 밟으며 오늘 내 재물이 단단히 자랄 것이다 라고 다짐하면 불의 뜨거움을 부드럽게 다스리고 금의 빛을 강화합니다. 둘째, 베이지색이나 금빛 소품을 지니세요. 이는 경진월의 금 기운과 어울려 재물의 흐름을 따뜻하게 이어주는 부적 역할을 합니다. 소품을 볼 때마다 평온한 마음을 떠올리면 양띠의 에너지가 더욱 맑아집니다. 셋째, 저녁에 사랑하는 이들과 따뜻한 시간을 보내며 하루를 마무리하세요. 대화와 교감은 흙의 기운을 단단히 뿌리내리게 하고 물의 흐름을 부드럽게 이어줍니다. 이 세 가지 실천은 양띠의 온화한 매력과 안정감을 북돋우며 재물운을 끌어올리는 강력한 의식이 될 것입니다. 로또에 당첨된 후 꼭 기억해야 할 점도 놓치지 마세요. 첫째, 당첨의 기쁨을 차분히 간직하고 충동적인 소비를 삼가세요. 흙의 기운은 안정과 지속성을 상징하니 재무 전문가와 상의해 자산을 체계적으로 관리하세요. 둘째, 당첨 사실을 신중히 다루세요. 양띠의 따뜻한 품성으로 신뢰할 수 있는 사람만 골라 조언을 구하고 물처럼 부드럽게 상황을 정리하세요. 이는 불의 과열을 막고 금의 안정된 흐름을 지킵니다. 셋째, 재물의 일부를 가족, 이웃 또는 공동체를 위한 선한 일에 나누세요. 작은 나눔은 흙의 따뜻함을 북돋우고 물과 금의 순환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이는 양띠의 따스한 마음이 우주의 선한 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비결입니다. 이 세 가지를 실천해 재물이 오래 머물고 삶의 풍요를 키워가세요. 로또 당첨은 누구나 꿈꾸는 기회지만 그 행운을 손에 쥔 이들에게는 기쁨만큼이나 큰 책임과 선택의 순간이 다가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큰 돈이 생겼다고 해서 삶의 태도가 한순간에 바뀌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돈 그 자체가 아니라 그 돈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다루는지에 대한 마음가짐입니다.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은 이 돈이 내 노력이나 능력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 우연히 찾아온 가능성이라는 점을 명확히 깨닫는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큰 돈을 손에 쥐면 자신이 부자가 되었다고 착각하며 기존의 삶의 원칙을 잃습니다. 하지만 로또 당첨금은 우연히 만든 기회일 뿐 갑자기 내 삶 전체가 바뀐 것은 아닙니다. 이 돈을 내 것으로 만들려면 그에 맞는 책임감과 냉철함을 갖춰야 합니다. 돈의 규모가 커진 만큼 내 마음의 그릇도 넓어져야 그 돈을 제대로 다룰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필요한 마음가짐은 사람들과의 경계를 분명히 설정하는 태도입니다.
당첨 사실이 알려지면 친척, 친구, 과거의 인연들이 다양한 이유로 다가옵니다. 도움을 요청하거나 함께 뭔가를 하자고 제안하거나 감정에 호소하며 무언가를 요구하는 경우가 늘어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단호함과 원칙입니다. 진심 어린 나눔은 소중하지만 기준 없는 나눔은 갈등과 후회를 낳습니다. 감정에 휘둘리기보다는 나와 가까운 사람들을 위한 기본 계획을 세운 뒤 시간을 두고 나눔을 결정하세요. 세 번째 마음가짐은 당첨금을 묵혀두는 것이 아니라 살아 움직이게 하는 것입니다. 돈은 흘러야 그 가치를 발휘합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투자나 소비에 뛰어들면 위험합니다. 당첨 사실을 알리지 않고 조용히 시간을 보내며 내 삶을 돌아보고 돈을 어떻게 운용할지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세요. 예금, 채권, 부동산, 창업, 주식 등 다양한 선택지 중 내게 맞는 방법을 찾으려면 재무 전문가나 세무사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큰 돈은 세금 문제, 가족 간 갈등, 감정적 소비 같은 위기를 동반하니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를 먼저 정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은 지금부터의 삶이 진짜 당첨이라는 인식입니다. 돈은 도구일 뿐 삶의 전부는 아닙니다. 로또 당첨으로 여유가 생겼다고 삶이 저절로 행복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돈이 생긴 후 어떤 사람과 함께하고 어떤 가치를 지키며 어떻게 살아갈지를 정해야 돈이 진정한 복이 됩니다. 그 돈으로 가족여행을 떠나거나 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전하거나 미뤄왔던 꿈을 시작한다면 그것이 로또가 준 진짜 선물입니다. 로또 당첨은 단순한 돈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돈의 무게와 가벼움을 동시에 가르쳐주는 사건입니다. 갑자기 삶의 테이블 위에 큰 자산이 놓였을 때 그 무게에 짓눌리지 않고 삶의 방향을 새롭게 다듬는 기회로 삼는 것, 그것이 가장 현명한 당첨자의 태도입니다. 돈은 그대로지만 내 생각과 태도가 바뀌면 그 돈은 진정한 복이 되어 나와 가족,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삶을 따뜻하게 비출 수 있습니다. 행운이 찾아온 순간부터 그 돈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는 그 사람의 내면을 보여줍니다. 단단한 중심을 가진 사람만이 큰 돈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그 돈으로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진짜 당첨은 돈을 어떻게 쓰느냐가 아니라 그 돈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달려있음을 기억하세요. 지금 이 순간 우주의 기운은 양띠 여러분을 위해 따스한 빛을 뿌리고 있습니다. 하늘의 별은 여러분의 길을 밝히고 땅의 흙은 단단한 기반을 제공하며 물의 흐름은 재물의 샘을 부드럽게 뿜어 올립니다.
2025년 4월 26일 오행의 조화가 빛나는 이날 양띠 여러분의 온화한 품성과 신뢰가 행운의 문을 열 것입니다. 마음을 맑게 하고 직감을 믿으며 부드럽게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선택이 풍성한 재물의 결실로 이어질 것입니다. 우주는 이미 여러분을 위해 길을 열었습니다. 그 길을 믿고 따뜻하게 걸어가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소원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행복한 한 주 되세요. 감사합니다.